어, 이거 그거다, 그거. 야, 얘 코, 야, 코벌. 어, 야, 얘 되게 독특하게 생겼다. <laughs> 야, 누가 후라이드 치킨이래. <laughs> 야, 누가 후라이드 치킨이래, 씨. 아이씨. 아, 드립보소. 아, 조광범. 강아지야. 아, 후라이드 치킨 빵 터졌다. 이쁘다, 걔. 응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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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, 이거, 이거. 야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, 이건 뭐냐, 이름이. 사냥개 아니야? 사냥개잖아, 사냥개. 도베르만. 미니핀? 미니핀이야, 이게? 아, 비싼 거야, 이거? 몇백만 원 하는 거야, 이거? 미니핀이래, 미니핀. 주인이 그랬어. 야, 비닐에, 야, <laughs> 아, 기지개 편해, 고양이가. 길냥이 주워 왔냐? 아, 보자. 고민석. 아, 모기 씨발년. 네, 모기, 모기 가져왔고. 네. 저희 집 냥이. 고양이가 지금, 개랑, 고양이가 지금 좀 더 많이 왔어. 아, 고양이야, 씨. 음, 자네. 눈 비비네. 기, 기지개 펴네. 또 자네. 잘 잔다, 아주. 야, 조문영 네가 기르는 거야, 이거? 어? 봐, 봐봐. 어이씨. 꼬리. 코얇기. 군대에서 키웠던 애완동물입니다. 어, 이제 군대에서 키운 거 나온다. 군대에서 키운 거. 아, 이 새끼 봐라, 이거. 야, 야, 드디어 극혐자리 하나 들어왔다. 잠자리에다가 그냥. 야, 씨. 뭐하냐, 이거 지금. 모가지에 줄 매달아 놨냐, 이거?
야, 이거, 이거 별로 안 남았어, 우리나라에. 헐. 야, 새, 새를 그냥 저, 묶어놨네, 이거. 야, 새를 그 저기 케이블 타이로 묶어놨다. 아, 텐버드 학대, 학대당하네. 저, 저렇게 갖고 놀다가 놓아졌겠지. 포즈 보소. <laughs> 야, 이거 봐. 야, 사진 봐. 야, 야, 이거 봐. 대박이야, 이거. 야, 이빨 봐, 이거. 아, 나 이렇게 안 생겼는데, 이거 이빨. 어, 흡혈만 해, 이거 완전히. 지옥 사냥개네, 이거. 켈베로스야, 켈베로스. 머리 두 개만 더 달려있으면. 아니, 아, 이건 좀 귀엽게 잘, 잘 됐는데. 아, 이거, 이, 아, 다, 다중인격이야, 이거? 어? 어, 이게도 아주 귀엽잖아. 뭐, 이마도 동글동글해가지고, 어? 귀도 깨끗하고, 응? 두 마리 기르는구만. 음, 역시 뭐든 인간이든 동물이든, 아, 얘 되게 착하게 생겼다. 그지? 착하게 생겼다. 동물을 키우는 사람이 참 많이 있네요. 저희 집에는 동물을 안 키우는데, 아버지가 키우는 거 싫어해서. 음. 어, 걔 이쁘네, 이거. 비글, 비글. 예. 야, 돼지 같은 거 키우는 애 없냐? 기니피그 이런 건 없냐? 어, 새끼 낳네. 새끼 낳네, 새끼. 아, 원숭이 같은 거 기르는 사람 없나? 원숭이? 오. 야, 아까 그 귀여운 고양이로 서다, 서, 저기 서막을 끊었던 분이 계속 보냈네. 아, 이, 아까 그 새끼들 있지? 얘네가 커가지고, 음, 얘네가 커가지고 어떻게 됐냐면은, 음, 처음에, 음, 얘, 애기다, 애기.
아, 새끼 때 그냥 쓰레기통 안에 들어있는 거 보소. 와, 밥 먹는 거 봐, 이거. 지 밥그릇. 아, 귀엽다. 어, 귀엽다. 밥 먹는다. 음, 열심히 잘 길러라. 눈 보소? 자네? 사진을 좀 이쁘게 찍어봐. 이 사진, 사진 이쁘게 찍어야 잘 나와. 와, 카톡 진짜 많이 왔다. 이렇게, 봐, 어? 승질나네. 아, 나 이 맛을 아는데, 나. 여러분, 이거 무슨 맛인지 알죠? 아주, 아주 허기가 져서 아주 정말 배고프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, 이게, 이걸 두 개만 먹으면, 아, 애들 막 욕하는 거 봐. 막 개 씨발 막 욕 나오는, 씨발 소리 나오죠? 아, 야, 저렇게 열, 열두 개면 얼마지? 한 돈 만 원 하나? 더 비싼가? 음, 다람쥐가 교미하는 거 보내줬네. 음, 이거 퍼, 퍼온 건 안 돼. 아이씨. 하, 퍽. 아, 강하다. 방송 끄고 싶다. 어? 아니, 우리 방송에 외국인 시청자도 있어? 아, 생긴 거 진짜 웃기게 생겼다. 아, 네. 어우, 귀요미네, 이거. 괭이 봐봐, 이거. 짱 귀요미네. 어, 귀엽다. 어, 애완동물이라고 이거 보냈어요? 어, 이건 동물이 아니라 네 머리 비듬 떨어져 있는. 야, 혓바닥 이렇게 길어? <laughs> 야, 야, 이런 곰한테 싸대기 맞아주면은 사람 목 날라간다? 모가지 부러진다, 바로. 아이, 어렵다, 저거.
야, 이거는 그거 유명한 그 퍼온 사진이네. 형이 이런 거 속지 않아. 나도 볼, 볼 만큼 봤어. <clears throat> 자, 이제. 야, 이거 강아지네, 이거. 어? 나 우리 집 앞에 아줌마 살았는데 이, 이 강아지를 키웠어. 어렸을 때 그냥 아줌마 이게 뭐예요? 그래서 커피야 이름이. 그래서 그 나 맨날 커피라 불렀거든. 나중에 이런 종류의 개를 보고 나 커피라 했지. 어? 서 있네. <laughs> 아, 짱 귀엽다 이거. <coughs> 얘 봐. 야, 사람 어린애 같다. 인형 같다, 인형. 개굽신이라고 하죠. 개구리요, 개굽신. <laughs> 음, 옷 입고 있네. 아이, 멍멍이가 이쁘네요. 야, 이 씨발 개새끼야, 야! 아씨. 뭔 이게 약혐이야. 쌍욕 나오잖아. 쫄았다, 방금. 조그맣게 보고 이거 사진 옮겨오는데. 어, 이건 뭐야, 이거는? 토끼야, 이거? 이 뭐야, 이거 쥐새끼도 아니고 포유류긴 한. <coughs> 친칠라. 친칠라가 뭐야, 친칠라가. 이건 뭐야, 어느, 뭐야, 척상 동물문 포유류 중에 뭐야, 저거? 어? 설치류에 가까운 거야? 쥐새끼야, 저거? 어느 목이 뭐야, 목. 아, 쳐봐야겠다. 나 저 처음 봐. 구글. 칠칠아? 친칠라? 이름도 희한하게 생겼네. 백과사전 찾아보자. 친칠라. 이 급 멸종위기종. 땀구멍 하나에 사백 개에서 오백 개의 털이 난대. 설치류네, 설치. 설치목 친칠라과. 어, 설치목이네. 설치류네, 설치류. <clears throat> 음, 친칠라란 동물을 처음 알았다. 아, 당일 대출형? 대출형 거예요, 이거? 대출형이 기르는 고양이네요. 예. <clears throat> 잘생겼다. 잘생겼다. 아, 뭐 일곱 장이나 보냈어. 야, 왜 이렇게 억울하게 생겼냐, 이거. 야, 이거 먹을 걸로 애들 학대하지 마. 너, 야, 고, 나 개 패는 애 아니지? 개가 좀 슬퍼 보여. <coughs> 이건 약간 불량형 비슷하네, 얼굴이. 약간 왜 이렇게 슬프지, 멍멍이가? 밖에 쳐다보는 거 봐. 자유를 갈망하는 이 표정. 아, 왜 이렇게 슬퍼 보이지? 슬퍼 보이네. 음, 됐어. 자, 그만 보내시고요, 이제. 아, 이제 저 사진 보는 거, 예, 적당히 하고. 음, 그만. 여기 이제 스탑. 내가 자, 딱 끄고. 저, 장치, 녹화 종료.